그리고 이제 그리고 한번 법요집 한번 줘봐요. 오늘 여기 사무국장이 저 사회를 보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잘 보구만. 그렇죠? 군더더기 없이. 여기 목자 삼 페이지 펴봐. 자, 불교회관 첫째 주 일 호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내가 사회를 보는 거예요. 다 함께 따라서 해봐. 불교회관 첫째 주 일 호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첫째 주 일 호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머리가 영리해서 글자 하나도 안 틀리고 잘하네. 상기가 몇 페이지에 있어요? 십 페이지 있죠? 법요집 십 페이지 상기를 하겠습니다. 다 해봐. 법요집 십 페이지 상기를 하겠습니다. 됐죠?
예.
상기를 하겠습니다. 법요집 십 쪽을 봐주십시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예? 법요집 십 페이지 상기를 하겠습니다. 또 상기를 부르겠습니다. 상기를 합창하겠습니다. 그러면 돼요. 예? 자, 그러면 법요집 십 페이지 상기를 합창하겠습니다.
페이지 삼기를 합창하겠습니다.
잘하고. 법요집 십일 페이지 찬양합시다를 찬양합시다를 합창하겠습니다. 찬양합니다를 합창하겠습니다.
를 합창하시겠습니다.
보현행원을 합창하겠습니다.
보현행원을 합창하겠습니다.
간단하죠? 다 할 수가 있어. 법요집 십이 쪽 한글 반야심경을 봉독하겠습니다. 법요집 십이 쪽 한글 반야심경을 봉독하겠습니다. 봉독, 받들어서 어, 읽는다 이 말이요. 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, 봉독 이런 말이 잘 안 어울리면 반야심경을 독경하겠습니다. 그러면 돼요. 어? 또 독송하겠습니다. 그렇게 돼요. 해도 돼요. 어, 자, 그럼 청법가는 어디가 있어요?
십팔 쪽입니다.
네. 큰 스님을 법좌에 모시겠습니다. 청법가가 있겠습니다. 청법가는 십팔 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면 너무나 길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법요집 십팔 쪽 청법가를 어? 합창하겠습니다. 이렇게만 하면 돼요. 예? 어? 그럼 합창하면 내가 올라오면 되는 거예요. 예? 자, 법요집 십팔 쪽 청법가를 합창하겠습니다.
십팔 쪽 청법가를 합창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입정. 입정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입정이 있겠습니다. 그렇죠?
예.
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입정 끝나면 이제, 이제 설법을 하죠. 그러니까 뭐 이십 페이지 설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건 생략. 그렇죠?
예.
하고 이제 또 이제 일어서서 이제 다 끝나면 어, 정근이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법요집 발언문, 법요집 이십사 쪽 발언, 발언문이 있겠습니다. 한번 해봐요.
법요집 이십사 쪽 발언문이 있겠습니다.
법요집 이십육 쪽 사홍서원을 합창하겠습니다.
법요집 이십육 쪽 사홍서원을 합창하시겠습니다.
법요집 이십칠 쪽 산해가를 합창하면서 법회를 마치겠습니다. 법요집 이십칠 쪽 산해가를 합창하면서 법회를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죠?
예.
누구라도 사회를 볼 수 있는 것이요. 사회는 어려운 것이 아니요. 이제 다음부터서는 뭐요? 제비를 뽑아서 사회를 시킬 거예요. 제비 뽑기해서. 어, 그러니까 한 번씩 와서 사회도 봐야 돼요. 사회를 봐야 공덕이 됩니다. 어? 어, 사회자가 꼭 필요가 없어, 이건. 내가 누구나 사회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서 법회주 하나도 내가 만드는 사람이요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다음에는 어떤 보살님? 내가 허락했죠. 누구 보살님이요? 어, 그 보살님이 다음 주에 와서는 법회 좀 봐. 아, 사회 좀 봐. 어? 어떤 보살님이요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봐봐요. 이게 이렇게 떨어졌으면 깨져야 되는데 안 깨지잖아, 이게. <laughs> 그러니까, 어? 이렇게 해서 누구든지 이 법회, 이 법회, 이 사회를 볼 수 있어야 된다, 이 말이죠. 어. 자, 그래서 다음 주에는 누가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보여봐. 에? 김영석 저 부회장님 한번 하실 거예요?
어? 에? 다음 주에 한번 하셔. 어, 그렇게 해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. 어, 그래야 이제 좀 분위기가 되고 그러지. 한 사람만 이렇게 해놔가지고 한 사람이 아파가지고 안 나오면 어떻게 돼? 사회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런다고. 응, 그런다고. 그러니까 다 사회를 볼 수 있어야 돼, 누가. 어? 어, 그래야 된다, 이 말이죠. 어, 오늘 감사합니다.
모두.